절 이십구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도 함께 보았던 말씀이지만 계속해서 율법 행위와 또 율법, 그다음에 믿음, 언약과 이렇게 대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제 특별히 우리가 십일 절을 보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으로 의롭게 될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모든 의인은 무엇으로 삽니까? 율법 행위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 행위보다 믿음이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고 연속해서 강조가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율법 행위에 속하면 안 되고요, 그렇죠? 그래서 언약을 믿는 언약 백성이어야 한다고 거듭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 갈라디아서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이제 십구 절부터 보니까 그럼 대체 율법은 무엇이냐라고 하면서 자문을 하면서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에 걸쳐서 자문자답하는 내용을 이 간략하게 이렇게 지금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것을 더 간략하게 압축시켜서 풀면 이렇습니다. 율법은 죄를 범하는 이들 때문에 한 중보자 모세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덧붙여진 것입니다. 십구 절이 말씀하죠. 왜 덧붙여졌습니까? 율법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얼마나 연약한지 또 악한지, 그것을 그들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죄인인지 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낱낱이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이것을 이십이 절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성경이, 즉 율법입니다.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다, 갇혀 있다고 말합니다. 언제까지요? 십구 절도 방금 말씀했고 이십이 절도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손, 즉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입니다. 이런 역할을 이십사 절 보면 사도 바울은 비유를 쓰는데 율법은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초등교사 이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풀어줍니다. 초등교사는 파이다고고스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부유한 집안에서 자녀를 일정 기간입니다. 일정 기간 맡아서 돌보며 가르치는 임시직 종이에요. 교사지만 종입니다. 그래서 이 초등교사가 종인데 이 율법은 그래서 임시교사, 임시종으로서 사람은 말씀을 가지고 있다고 능사가 아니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율법 자체는 하나님의 뜻이므로 당연히 선합니다. 그럼 뭐 누가 뭐래도 맞습니다. 옳습니다. 하지만 사람 스스로 힘으로는 감당이 안 된다고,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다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께 인도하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초등교사 역할을 율법이 일정 기간 맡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이십일 절 내용이고요. 그래서 율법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리스도를 가리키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반대될 수 없죠. 언약과 똑같습니다. 이런 면에서는. 근데 이제 율법이 인도하던 그리스도께서 오셨어요. 그럼 우리 초등교사인 율법은 어떻게 합니까? 이제 그 손을 놓죠. 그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십삼 절, 그 아래에 갇혀 있었지만 이제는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 말씀하듯이 초등교사 아래에서 벗어나요. 벗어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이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약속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아브라함의 약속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이십이 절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니라. 즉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것입니다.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십이 절에 짧게 표현한 겁니다. 이게 이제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 율법이 과연 무엇인가에 관한 내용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정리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율법을 통해서 율법이 안내했던, 인도했던 그리스도를 믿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셨던 언약대로 하나님의 자녀, 언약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것이 이십칠 절 이하부터의 내용인데, 무엇보다 주님과 합하고자 세례를 받은 자, 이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 언약 백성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들은 모두 어떤 옷을 입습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이십칠 절이 말씀합니다. 왜 갑자기 옷 비유를 들었을까요? 당시의 옷은 우리 요즘과의 옷은 다릅니다. 조금 뭐 메이커가 있는 옷이라면 조금 이제 좀 일치할 수도 있겠지만 당시 옷은 늘 일단 걸치고 있는 옷이고요. 뭐 바꿔 입지 않습니다. 늘 걸치고 있는 옷이고, 그래서 늘 나와 붙어 있는 연합을 상징하고, 그 다음에 그 옷은 신분 정체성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옷은 늘 자줏빛을 띠게 돼 있습니다. 고급진 옷이에요. 그래서 이 옷이라는 것은 나와 함께 있는 것이며 내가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것, 나의 신분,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옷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나가, 내가 붙어있다, 연합되어 있다는 뜻이고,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 신분이 변화되었다, 내가 누구다라는 것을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율법 아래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을 옷 입었다라고 다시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와 이렇게 합하여졌어요. 신분이 변화됐습니다. 그 모든 게 끝일까요? 끝난 걸까요? 완성된 겁니까? 아닙니다. 이십팔 절을 보면 반드시 그리스도와 합한 자는 사람들과도 다른 사람들과도 합하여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번에 우리 숨나에서도 읽었던 본문인데 우리 이십팔 절 본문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 헬라인, 종, 자유인, 남자, 여자 모두 하나입니다. 어떤 구별도 없습니다. 이것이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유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반드시 그리스도 합한 자는 노력해야 한다, 하나가 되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이다, 이미 기정사실이라고 말씀하죠. 이건 너무나 다른 말씀입니다. 명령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으니 우리가 이끌어 나가야 된다, 일구어 나가야 된다는 뜻일 때 명령을 쓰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진리는 무엇 무엇이다라고 말씀하는데 오늘 말씀은 그렇습니다. 하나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라 라가 아니라 이미 하나이다라고 주님이 그렇게 정해 놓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주님이 정해 놓으신 불변의 진리이므로 이 진리를 흐트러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 맞서는 것입니다. 일명, 일명 신성 모독인 거죠. 하나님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일명 성령 훼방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회적 신분에 따라, 재산의 많고 적음에 따라, 힘이 있고 없고에 따라, 교육을 많이 받았네, 좀 적게 받은 것 같네, 그것에 따라 누구는 우대하고 누구는 홀대하는 것, 이게 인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절대 있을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스스로는 주님과는, 어, 주님과는 합이 잘 돼요, 그렇게 자신하고 있는데 동료들이나 다른 사람들과는 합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럼 이것은 균형 잃은 신앙이다 라고 표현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그것으로는 부족해요. 매우 심각한 죄악인 것입니다. 모두가 포함해서, 저를 포함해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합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하는 일이 사람들과의 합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 이것이 오늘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이 말씀을 요약해 놓은 말씀이 마지막 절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룰 자니라. 이십구 절은 요약 구절입니다. 그래서 율법 행위에 속하지 않고 그리스도께 속한 그리스도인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그 언약대로, 약속대로, 베리트대로 상속자가 되었음을 요약해주는 말씀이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입니다. 그럼 우리의 신분은 그리스도라는 뜻이고요. 그럼 우리는 그리스도와 합하여졌습니다. 우리는 붙어 있고요. 우리의 신분은 달라졌습니다. 이 신분을 드러내는 자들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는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사람들과 합해합니다가 아닙니다. 합해져 있습니다. 이것을 어그러뜨리지 마십시오. 이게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 지금 하나가 안 됐네요. 하나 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로 만들어 놨는데 누가 이것을 흐트러뜨리는가, 오히려 반문하는 말씀이기도 하고 경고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 우리 모두가, 여기 계신 모두가 그리스도와 합한 자이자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과 교회 안에서의 모든 이들과 합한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오늘 하나님과 더 친밀함과 이 그리스도와 더 친밀함과 더 연합하여 더 깊이 연합해야겠다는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에 더 들었으면 좋겠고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충만했으면 좋겠고요. 동시에 위와의 연합은 이루어졌다면 옆으로와의 옆, 옆과의 연합, 이것이 더욱 공고히 되어지고 더 깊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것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합하여졌을 때 옆과 동료들과의 연합은 이미 이루어진 것이므로 우리가 잘 지켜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근데 우리가 살아보면, 살다 보면 어, 쉽지 않죠. 마치 유대인과 헬라인처럼 큰 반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처럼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종과 자유인처럼 도무지 넘어설 수 없는 갈등의 골이 생겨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도무지 넘기는 힘들다 할 수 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넘으라가 아니라 이미 이것은 없는데 누구에 의해서 생겨졌는가, 누가 이것을 만들었는가 우리에게 말씀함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진리, 하나님과 합한 자는 옆 사람들과 동료와 합한 자라는 이 진리를 꼭 붙잡고 살아갈 때에 두 가지의 합의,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과 사람들과의 연합을 꼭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야말로 그렇게 돼야 될 줄 믿거든요. 오늘 그 복이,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답게, 언약대로 유업을 이을 자답게, 그리스도의 소유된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와 더 친밀해지는, 더 깊이 연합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와의 연합뿐만 아니라 옆과의 연합도, 동료들과의 연합도 더욱 공고해지는 오늘 하루 또 우리 여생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때, 또 마지막 때에 우리를 찾으실 때 아브라함의 자손답게, 언약의 백성답게, 그리스도의 소유된 백성답게 살았다고 칭찬받는, 착하고 충성되다 칭찬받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상고하면서 또 수험생들을 위해서, 또 새생명전도 축제를 위해서, 또 그 이후에 이어질 에벤에셀 기도회를 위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간절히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의 연약함을